국내 주식 배당 수익률 탑10을 알아보겠습니다. 25년 기준으로 전통적인 배당 강자인 금융주와 리츠, 그리고 꾸준한 실적을 내는 중소형 우량주들이 상위권에 포진해 있습니다. 10위는 SK텔레콤입니다. 약 6.1%로 통신업계 대표 배당주이며 분기 배당 실시하고 있습니다. 9위는 기업은행입니다. 약 6.5%로 국책은행으로서의 안정성으로 높은 배당입니다. 8위는 한온시스템입니다. 약 7.8%로 자동차 공조 시스템으로 주주 환원 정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7위는 이크레더블입니다. 약 8.7%로 기업 신용인증 서비스로 높은 영업이익률로 배당됩니다. 6위는 코람코라이프 인프라리츠입니다. 약 9.3%로 주유소 및 리테일 자산 기반의 안정적인 배당입니다. 5위는 미래에셋맵스리츠입니다. 약 10.3%로 오피스 빌딩 임대 수익 기반의 고배당 리츠입니다. 4위는 서호전기입니다. 약 10.5%로 항만 크레인 제어 시스템으로 탄탄한 현금 흐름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. 3위는 크레버스입니다. 약 11.7%로 교육 서비스 전문 기업으로 꾸준한 고배당입니다. 2위는 NH프라임리츠입니다. 약 14.5%로 부동산 투자 신탁 종목으로 높은 배당입니다. 1위는 레드캡투어입니다. 약 17.8%로 렌터카 및 여행 사업으로 압도적인 배당 수익률입니다. 국내 주식 배당 수익률 탑10을 알아보았습니다.